라스트가 아닌가? 둘이네? 둘, 둘, 둘. 둘, 둘, 둘.
자, 오늘은 그 에펙에 나온 스쿼드 모드 있죠, 여기 삼 인 큐가 아니라 사 인 큐? 에펙 사 인 큐 모드 하자고 제가 또 주위에 연락을 드렸습니다. Hello.
Hello.
와, 아니 크포 레벨 왜 왜 이래?
나 많이 했었어 예전에.
여기 여기 저거임 천 시간 넘으신데요, 풀탐.
음.
레벨 팔인데?
음.
아 저거 그거 뭐 그 레벨 팔 팔이 팔이 아니야 저거.
가짜 레벨이야? 아, 그래?
음.
어 보해 봐봐. 보해랑 똑같은 거잖아. 아니네. 보해는 더 높은 건가?
나와 같은 팔 렙이야. 나도 근데 에펙 하는 사람들 중에 레벨 낮은 편이야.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요. 라이트 유저예요. 여기 여기 싸운다. 여기 싸운다. 잡으러 갈래. 가도 돼?
뭐 몰라.
준비됐지?
가, 가자면 가야지.
가야지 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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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 모잠비크 하나로 감.
확인 확인.
무단패키 좋아.
가는 중. 모잠비크야.
도움! 도움!
왔음 왔음.
도움! 여기 집안에 사람 이빠이. 아씨, 왼쪽에도 왔어.
개피 개피 개피.
왼쪽 먼저 밀어. 왼쪽 먼저 밀어.
기절 기절.
만져줘. 만져줘 헤드야.
만져줘.
그냥 끝까지 해체해. 끝까지 해체해. 알겠지? 터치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스파이크 해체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층에 많다. 이 층부터 밀어도 될까? 이 층부터 밀게. 이 층부터 밀게.
옥상에 사람 있다.
오케이 이 층부터 이 층.
옥상에 사람 있다.
오케이, 이 층으로 밀어서 옥상 먹을게.
이 층부터 가야 돼. 이 층부터 가야 돼. 여기 삼 층인데 삼 층부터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옥상 밀었어. 옥상 밀었어. 자, 이, 이 층 견제 들어갑니다.
야, 두 명, 두 명 크랙, 두 명 크랙.
가는 중 가는 중.
어, 옥상에 라이프라인 딸피.
야, 세 명 크랙, 세 명 크랙, 다 크랙, 다 크랙.
비켜!
라이프라인 다운.
비켜!
라이프라인 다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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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laughs> 나이스. 야, 헤드 잘하네. 어?
나 쉴드 쉴드 없.
헤드 딜 몇이야?
어 그런 거 말하는 거 프라이버시야.
아, 그래?
어.
오케이, 확인.
<laughs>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아.
잉 나 그런 거 좀 불편해. 아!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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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왼쪽에도 하나?
어 떴어 뭐야?
하나 흰, 흰, 흰 갑옷이야 얘네들.
어떻게 할까요? 밀까요 소장님?
왼, 왼쪽으로 밀게. 나 왼쪽으로 밀게. 도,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왼쪽 미, 미는 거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야, 얘 노감 노감 노감.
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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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로 오른쪽에 둘로. 가스 조심해.
뭐야 이거? 가스 가스 가스.
이거 안 보여요.
확인. 왼쪽에도 크랙했어.
하나 남았고.
Another another another!
Another 확인, another 확인.
어, 나, 나, 이 빠지게, 빠질게, 빠질게.
Reloading!
아, 맞다. 나 블러드하운드구나.
아! 야, 내가 봐줄 수 있는 데 싸워, 얘들아! 지원 사격하는 중!
오케이, 알았어. 헤드 저거 견제돼. 여기 견제돼.
장전 완료! 장전 완료!
간다, 행수 간다! 오!
행수야, 거기 어, 엄폐물 껴야지.
아, 행수 다운!
행수야!
호해야, 내가 왔다!
오케이, 어서 오고.
<laughs> 드디어 왔구나.
매기궁!
<laughs>
매기궁!
아, 집 짓는 것 봐. <laughs>
왼쪽 조심!
아! 따, 따, 따! Touch me!
잠깐만.
야, 여기 빅헤드 삼중 나생문 깔아놨어, 얘들아.
야, last, last, last! Last가 아닌가? 둘이네? 둘, 둘, 둘.
아, 이 새끼.
둘, 둘, 둘.
나이스!
나,
아, 맛있구만.
아니, 헤드 잘하는데? 유스 말고 메이, 메이저 아니 비기너로 나와야겠는데?
잉잉, 고마워.
<laughs> 아.
빅헤드 씨발 내려치기였네.
<laughs>
<laughs> 아, 씨발 내려치기 당했다.
내, 내려치기 전에, 내려치기 전에.
아, 아, 짜증나네.
<laughs> 저거 잡으러 갈게. 크포 궁 있어?
어, 잡으러 간다고?
궁 있어? 오케이, 날라갈게, 날라갈게. 크포 알아서 가, 알아서 가.
나 알아서 가라고?
어, Q도 한번 찍어.
어, 찍었는데, 야, 여기, 여기, 여기.
이제 여기, 여기, 여기 끝에 있어, 끝에, 끝에. 건물전 할 거야, 건물전.
건물에 있다, 건물, 애들.
하나 크랙, 하나 크랙.
크포 엄폐, 엄폐 끼고, 크포 엄폐 끼고.
세 명, 세 명.
야, 내가 가둘게!
하나 다운.
애들 가뒀어!
둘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가뒀어, 애들! 나 괴롭히고 있어!
못 나와, 못 나와. 나이스.
내 바로 앞에 크랙 필.
하나 팔십.
페파 필.
어, 너무 들이대지 말고 적당히 싸우면서 들이대봐. 말고 적당히 싸우면서 들이대봐.
나 갈게!
어, 와줘, 와줘, 와줘.
하나 컷, 둘 컷, 세 컷!
와!
이기! 이기 멀리 나도 있어!
와!
씨발! 아!
<laughs> 와, 미친, 다 갈았네. <laughs>
마이너스 구십, 마이너스 구십.
기절, 기절.
나이스. 친구들 날라, 날라오는데 오른쪽 날라갈 듯?
아!
뭐야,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왔던데, 우리 왔던데. 야, 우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 포지션, 포지션 바꿀 생각해봐. 우리 앞뒤로 다 오거든?
앞뒤로 다 온다고? 애들아 도망가!
위에 뚫자, 위에 뚫자, 위에 뚫자!
애들아 도망가! 궁 썼어, 궁 썼어!
포탈! 나이스!
야, 포, 포탈 어디다 열어놨어? 뜨아!
힐 감고 뒤로 돌아. 이러고 왼쪽으로 돌아.
나 죽었다 이거. 아이고. 얘 열로 열로 둘 열로 둘 열로 둘. 내 쪽에 둘.
아, 제발, 제발. 왼쪽, 왼쪽, 왼쪽 커버 좀, 왼쪽 커버 좀. 지금 내 자리에서 싸워야 돼, 내 자리.
내 쪽에 셋, 내 쪽에 셋.
하나 들어왔어, 하나 들어왔어. 킬.
와, 이거 개재밌어 보이는데?
나와, 나와, 나와.
애들 개딸피 개딸피.
자, 자, 스캔, 스캔, 스캔.
개딸핀? 스캔 좀. 어? 어? 아! 와, 씨, 다 뒤에 있네, 씨. 와, 씨, 미치겠다. 나 터치 좀 감아줄래? 큐업하고.
얘 라스트, 얘 라스트. 야, 개피, 라스트 개피, 라스트 개피.
개피 맞아?
개피 맞아, 개피 맞아, 라스트 개피.
오케이, 오케이.
컷 컷 컷!
어, 뭐야, 바로 앞에. 어, 하다 잘 쏜다 얘들.
절대 누우면 안 된다.
뭐야 혼자 갔냐?
뭐야 쪽에 하나 더.
부활 좀. 나 배터리 있으면 배터리 좀 던져줄래?
나 생문
나 생문 나이스. 두 파티거든. 혹시 우리 집에 모일 수 있니? 우리 집으로 올 수 있니? 우리 집으로 올 수 있니? 제발 와줄래? 우리
잠깐만, 나 하나 하나 크랙이야.
하나 다운. 헤드 아래로. 아래 다운.
아, 하나 더 다운, 하나 하나 더 다운.
크포 크포 터치 내가 할게.
우리 팀인가? 저거?
크포 터치 살려.
아야.
시간 없다.
덤벼 이 새끼들아! 집에서 꺼져!
꺼졌어요. 꺼졌어요. 잡아.
야, 근데 우리 가야 되는데?
끝낼게.
보야 앞에 라스트!
호!
사실 라스트는 아님! 하나 더 있음 니마!
어, 라스트 아님. 아, 파파파파파파.
크포리 왼쪽! 크포리 왼쪽!
야야, 이거 씨발 어디 있어?
없네 없네? 뭐야 어디 갔어 이 새끼 뭐, 뭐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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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죽였어.
나이스!
아, 다들 고마워. 최선을 다했구나. 크포 형 마이크 꺼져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있어?
와, 진짜? 거짓말.
게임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한마디도 안 한 거야?
거짓말. 야, 나 브리핑 미친 듯이 했는데?
<laughs>
와, 거짓말. 사실 내가 마이크가 꺼져 있어서 이긴 게 아닐까?
어, 와, 와, 삼십칠 킬 했네.
우리 삼십칠 킬 했는데?
어떻게 잡았어? 와, 야, 레전드.
와, 레전드.
내꺼, 내가 먹음.
와, 야, 뒤에, 뒤에.
어, 한 명 잠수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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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는데 따가워.
나온다.
어, 지봉아 잘 쓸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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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하이파이브.
어! 집안에, 집안에 둘, 집안에 둘.
무슨 일이야?
집안에 하나 더 있었음.
피니시하고 있었던 거구나, 애들야.
All down, all down.
오케이.
뭐야, 어디서 났어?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야, 뒤, 뒤지면 돌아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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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행수야, 이거 타고 돌아, 돌아올 수 있다.
여기, 여기 뒤에.
이게 다?
하나 다운이요, 하나 다운이요. 어? 나이스. 여기 이쪽으로 오시면 로프 있고요. 로프 타고 오시면 노란색 기둥으로 오십시오. 궁 한 번 더 채울게요.
기다려요.
아, 노인분들이 좀 걸리시네요.
예, 예, 예.
아니, 저 템이 없어서 템 좀 보고 있습니다.
저 탭이 너무 끄지라 가지고.
예.
혹시 샷건 쓰시는 분 계신가요?
뭐, 뭐, 뭐 있죠?
아싸.
어? Thank you.
오케이.
가자. 나 궁 한 번 더 깔아줄게. 궁 한 번 더 깔아줄게. 옥테인 먼저 가. 옥테인 먼저 가고 옥테인 저거 깔아주고 저기 그 아, 바닥에다가 순간이동 던지고 궁 다 써잇.
가자, 가자. 바로 가는 거야? 바로 가는 거야?
Go!
바로 가는 거야?
어.
바로 가는 거야?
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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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laughs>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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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다음 여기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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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로이!
야야야야야, 다 두 파티, 두 파티, 두 파티.
괜찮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더 위에, 더 위에도 있어, 더 위에도 있어.
더 위에 확인, 더 위에 확인. 도움!
나 숨을 못 쉬겠어 지금.
저기도, 저기도 있어.
그거 잠깐 한번 보니까 얼굴 한번 못 가, 숨은 못 쉬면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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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잠깐 쳐다볼까 우리?
<laughs>
아, 나, 나 집에 갈래. 나 집에 갈게!
나, 나 집에 갈래.
지, 집에서 정모 한번 해?
야, 집에 세 명밖에 못 온다, 야!
어! 일단 나 쳤음!
어?
어, 씨발, 야, 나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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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못 도와줘, 못 도와줘, 뒤로 뒤로. <laughs> 아씨, 여기 지역이었네.
와!
야, 니 뒤에 뭐야, 니 뒤에 안 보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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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야, 뭐야, 뒤에 이거.
헤이.
야, 뭐야, 어디야?
<laughs>
수고하세요. 다 귀여울 수 있어, 형님들?
기어가는 중.
<laughs> 여기까지 와봐. 여기까지 와야 돼. 저 위에서 보고 있다, 우리. 자, 선착순.
아! 왜 나야?
아.
아리가또.
<laughs>
나 여기 오면 살려.
잠깐만요. 어. 수고하세요. 올, 오면 살리는 거 맞아?
응, 나 여기 오면 살려.
오케이. 가는 중. 바로 뛰어가는 중.
지금 애, 애들 나 모름.
진짜 잘 숨어 있는데. <laughs>
지금 애들 내, 나 왜 내 위치 모름. 봐봐. 뭐야, 어때?
어, 아, 알아버려.
비전, 아! 아, 씨발, 사고해.
야, 아래까지 와, 아래까지 와봐. 아래까지 와봐. 아.
아!
오.
얘는 뭐야?
뭐야, 일로 와.
못 가요. 못 가요. 우와.
이 앞에, 이 앞에 옥틴! 이 앞에 옥틴! 나 쏘는 거! 나 쏘는 거! Nice!
잡아, 잡아, 잡았어.
Nice! 거기까지 갈게! 거기까지 갈게! 오, 오. 나, 나 살리면 나 배터리 두 개.
야, 발소리.
나 배터리 두 개.
오케이.
어, 아니야. 어, 아!
왔다. 위에 왔다. 아이.
아!
아!
알파 쓰레기야!
<laughs> 신캐리 개똥. 그 알아서 살아서 봅시다. 여기 뒤, 뒤 잡힌다. 님들 뒤 조심.
어, 잠깐만.
어, 어씨 이거 이거는 그냥 저거 눌렀다. 윈도우 키 눌렀다. 혹시 저 살아있나요?
응.
어, 뭐야, 아직 살아있는데?
어, 뭐 어떻게 살아있냐 이거.
꽂았어. 한 대 맞췄어.
아, 그래. 나 죽었다. 둘 죽었고.
잡았어.
아, 총 뭐야.
크포 죽었다.
잠깐만, 다들 다들
뒤에, 뒤에 하나.
어, 보혜야.
호해야, 한 명 남았다. 얘 좀 잡아라, 얘 좀.
일 남았다, 보혜야.
일, 일단 일단 일로 와봐. 아 맞아, 코스틱이네.
위에, 위에, 위에. 어.
두 명이다, 이제.
잠깐만 잡고 돌아올게.
올라갈라.
어.
나이스.
어.
나이스!
가자.
새끼들아.
오호.
야, 다른 팀도 있다. 얘들아. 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다른 팀 있음.
한 팀 다운, 한 팀 더.
일단 한 팀 끝.
우리 잠깐 건물로 모일 수 있을까요? 독 넣을게요. 아이! 일단 한 분
난 스킬로
나이스.
죽여, 죽여.
싸워.
갑옷 갑옷 갈아입으쇼.
잠깐만, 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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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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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는 중.
어딜 가, 이 자식아.
<laughs> 아이 딜 보소. 나이스.
따흐. 야, 불 밟았는데, 누구?
밟아 밟았어. 여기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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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하나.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어, 요 아래 아래 아래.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야, 옆에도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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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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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우리 뭐 날아왔다.
야, 우리 뒤에, 우리 뒤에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어, 뒤에 다운 뒤에 다운. 날라온 거 다운.
뒤에 다운? 어.
어우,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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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내 뒤에 한번 봐줄래?
뒤 보는 중 뒤 보는 중.
마지막에.
뭐야, 애들 계속 나와.
꽂았어, 위층에.
오케이. 우리 일 층에도 있어. 일 층에도 있어. 두 파티요 두 파티요.
오케이.
밖에 딸피, 밖에 딸피.
어, 버그인가? 필 필 필 필.
야, 얘 개피.
옥상에 개 딸피, 옥상에 이 개피인데 자꾸 깜짝이야, 이거. 열받게.
야, 내일, 야, 한 분에 남았는데? 야, 쟤네가 끝이야.
맞아.
저 옥상에 있는 애가 고치자, 그냥. 그치?
옥상 라스트? 기다려봐.
어.
탈타 탈타 준비 완료.
옥상 잡으러 갈게.
어, 우리 들어가자. 이거 점프 타워 없어져요. 걸어오세요. 어, 부활한다 부활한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용감해, 아주 용감해.
예, 예. 여기, 이제 여기 부활. 이라샤이마세. 두 명. 두 명 떨어, 두 명 떨어졌어.
어, 잠깐만, 여기 총이 있네?
부활해도 템 있음, 부활해도 템 있음.
아, 맞다, 맞다. 여기.
어때, 도움 필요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야, 여기 집, 집에, 집에, 집에도 하나? 이쪽?
<clears throat>
도와드리러 왔어요. <laughs> 돈가스 망치. <laughs> 지지.
이게 아, 순간 맨손인 줄 알고 칼빵한 건데 총을 쏘네?
이거 배그 아니야.
<laughs> 아, 맞네, 맞네.
어, 총, 총, 총 들고 나오잖아.
<laughs>
<clears throat> 요새 많이 주네.
야, 다들 딜 잘하네.
내가 먼저 갈게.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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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보이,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쏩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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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셋.
둘, 셋. 한 대도 못 맞춤.
저거, 저거, 딸피.
레전드.
하나 필.
가스, 가스, 가스!
빼고 보고 있어, 빼고 보고 있어. 하나 수류탄. 오케이.
사십칠. 끝.
Nice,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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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하나 더 내렸다.
여기 친구, 친구 살리러 왔어, 여기. 여기 low, low, low 됐어요, 로우 됐어요. 잡았고.
뭐야, 이거 안 넘어가지? 어디, 어디?
어디 갔냐, 근데?
아니, 근데 네 명이니까 도망만 다니면 다른 사람이 죽여준다, 야. 편하다.
<laughs> 인정.
<laughs>
어허.
<laughs>
나 그냥 총알만 피하면 돼, 그냥. 어.
어, 확인, 확인. 고지대, 고지대, 고지대.
야, 쟤 탈타.
뒤에 친구 칠십.
저,
어, 여기 또 새로.
뭐 잡을래?
여기 다운. 여기, 여기 가실?
가는 중.
팔타, 팔타 발견.
깜짝아.
<laughs> 또 어디가, 우리? <laughs>
여기 왼쪽, 왼쪽, 왼쪽 너머로, 왼쪽 너머로. 왼쪽 너머에 집 있거든요? 우리, 우리 있는 대로.
아니야, 아니야, 가스 뿌렸어, 거기다, 가스.
여기 네 명, 여기 네 명.
어, 가스 레전드, 레전드 가스 발생, 레전드 가스 발생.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왼쪽에 맥이, 왼쪽에 맥이, 왼쪽에 맥이. 다운! 왼쪽에 저거, 콘디!
우후!
야, 근데 세 군데 남았어. 근데 열 명이야.
세 군데 열 명?
우리 빼면 여섯 명이.
근데 해안가는 없고.
넷 둘? 셋, 셋?
여기, 여기 뛰어오는데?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일 층? 뭐야?
가자, 가자, 들어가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나, 나 약.
나 공 써줄게.
Cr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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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ck. 내장 보임. 야, 이미 하면, 하면, 하면 오셨다.
왼, 왼쪽에 하나 돈다. 수류탄 갈게요. 각. 청솔 준비. 오다다다다다. 어, 맞았다.
쟤 맞았다, 아크스타.
참는데요, 수류탄?
죽었다.
죽었다. 오케이.
그냥 참는데?
쭉 뺐어, 쭉 뺐어, 쭉 뺐어.
혼자인가 봐, 얘들아. 혼자인가 봐!
<laughs>
데리러 가자!
<laughs>
검거해.
샷건 들어이!
가자.
꽉꿍.
내 친구 혼자인가 봐.
어디가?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있어.
음, 잔인하잖아.
어, 총을 쏘네? 도망을 포기했네? 거기서
검거에이.
죽방 맞아! <laughs> 죽방 맞아! <laughs>
마르컷?
야, 한 팀 남았다.
그리고 사람 많았어.
어, 뭐, 뭐 했다.
어, 로바공.
뭐야 이거? 건너오는데 하나?
어, 도망간다.
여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그래.
하나, 그래.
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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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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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피.
에, 쟤, 쟤, 다 개피.
어, 내 열심히 때리는 중, 열심히 때리는 중. 어, 쟤는 도망간다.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죽었다. 구속시켜!
검거에이.
감히 도망을 선택해? 에펙에서? 너흰 져라.
피니시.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집 안에 있다, 집 안에 있다.
보야, 문 열어봐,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여기, 여기. 안 열려요, 안 열려요.
야, 야, 부숴봐, 부숴봐.
열렸어요.
가스, 가스, 가스! 다 뒤져라!
나도 죽겠다! 끝난 것 같은데?
한 명, 한 명 찾아, 이제. 다 잡았거든? 세 명 잡았거든?
살렸는데?
오, 살렸네. 어이?
아야야, 남은 사람이 둘.
어, 여기, 여기 또 부활 저거 꺼냈다.
아, 꺼져! 이-
또 살린다, 또 살린다.
또 살린다, 또 살린다.
뭐야?
<laughs> 지지.
뭐야?
근데 여기 벌써 끝났는데?
어?
어떡함?
아, 우리 팀, 우리 팀 잘하는데?
지지.
와, 크포님 천팔백 딜 넣었네.
어? 나 라라로 우승 미션 걸렸어. 라라 내가 가져갈게. 오케이, 다 먹었고 하나 지나갔어.
레전드 사건 총 없음!
야, 총 없어!
레전드 사건 핑 백오십팔.
여기 알큐, 여기 알큐.
와!
레전드 사건 총 먹고 총 못 먹음!
저거 잡아줘.
대가리! 대가리!
아이, 태보!
피 까놨어, 피 까놨어. <laughs> 아이씨.
죽였어!
대가리!
뒤져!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나이스.
대가리!
뒤져!
야, 뒤에, 뒤에!
대가리!
뒤지라고!
대가리!
야, 뭐야, 너도 뒤져!
야, 대가리!
걔도 퍼지 때려, 퍼지 때려.
너도 뒤져!
대가리!
<laughs>
야, 도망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방어 빼고 안돼.
아!
돌아와. 이리로 와다오. 이리로 와다오.
가고 싶어!
존나게 뛰는 중, 존나게 뛰는 중.
나도 가고 싶다고!
오, 아리가또?
도망 존나가.
아리가또 보에상.
아, 통나무 시치들. 아오, 됐어, 됐어, 됐어.
어, 앞에 큐 날렸어.
몇 걸리냐?
일단은. 나 맞췄다, 맞췄다!
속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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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박.
경화솔!
나 간다!
수류탄 내 거임. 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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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로, 라라로.
기절, 기절, 기절!
끝난 거 같은데?
아니 아니 하나 딴 데.
한 파티 더! 비상! 한 파티 더!
안 파티죠?
수류탄이! 수류탄이!
도망가도!
몇 개야 이거!
재정비, 재정비, 재정비!
와, 폭격이다!
도망가도!
도망쳐!
도망가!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확인. 미안해 윙맨이야. 하나 더 여기 옥상에.
하나 기절, 하나 기절!
가자! 동남풍이 분다!
동남풍이 분다.
야, 다 기절, 다 기절!
여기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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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넌트 필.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아파트 끝!
나이스! 저게 어딨냐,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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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집안에, 집안에.
앞에 나가줄 사람. 부, 부활해줄게.
뭐라고?
앞에 가 싸울 사람. 어, 쟤네 줄 타는디?
하나 크랙.
줄 타는 거, 줄 타는 거, 줄 타는 거.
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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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매니 딸피.
줄 타는 거 확인, 줄 타는 거 확인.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그것인가? 그쪽인가?
이쪽인 거 같은데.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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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여여여여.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가.
오케이. 이 층 하나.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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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건물, 건물 먹을까? 건물 먹을까?
건물 안으로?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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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아, 나 죽었다!
바깥쪽이요?
어디야, 어디야, 어딘데?
어디요?
밖에, 밖에, 밖에! 나 건물 안으로 들어갈게.
오케이, 오케이. 야, 저 새끼 핵, 저 새끼 존나 잘 써. 말 안 돼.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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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 나, 황, 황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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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농.
나도 항로, 나도 항로, 나도 항로, 나도 항로.
아니야, 이제 알아서, 알아서 항복이야. 아, 제발! 아, 씨발!
<laughs> 지하로 올래?
나 터치, 터치미?
못 도와줘. 나 피닉스 키트 먹어야 해.
데리고 와.
아저씨 데리러 가자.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줄 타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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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좀 먹고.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야, 한 군데 남았다.
다시 들어갈 생각? 아저씨 맞았어, 튀어! 튀어! 아저씨 맞았어, 튀어! <laughs>
야, 그 기절, 위에 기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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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나, 나 부활 키트 있어, 부활 키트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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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아저씨 죽었다, 다른 아저씨.
조이필!
아, 다른 아저씨!
아, 다른 아저씨 터치해야 돼.
<laughs>
헤드 형님, 다른 아저씨 좀 데려와 줄래요?
오케이.
내가 같이 가줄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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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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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이, 어? 몰라. 그냥 부활할게. 이 앞에 사람 조심하세요. 옵니다.
있다.
안 오네?
부활 중. 근데 우리 들어가야 됨.
한번 셔플, 셔플 한번 해주고. 셔플 한번 해주고.
와.
<laughs> 와.
오,
셔플 한번 해주고.
Shuffling. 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뚠.
다 온다, 다 온다.
온다, 아래 왔다.
아, 씨.
어, 뭐야, 죽었다.
아, 뭐야, 나 언제 버렸어? <laughs> 튀면 얘기해야지 튄다고. 아이씨.
<laughs>
<laughs>
와, 존나 재밌었다. 올해 에이펙스 중에 제일 재밌었다.